화성특례시는 십오일 대한변리사회 및 화성산업진흥원과 관내 중소벤처기업 산업재산권 보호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은 관내 중소벤처기업의 기술 보호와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마련된 것으로 협약식에는 정명근 화성특례시장과 김두규 대한변리사회장, 전병선 화성산업진흥원장이 참석했습니다. 협약 주요 내용은 산업재산권의 출원 보호 및 관련 전략 수립, 기업의 기술 탈취 예방 및 기술 보호, 산업재산권 인식 제고를 위한 세미나 교육 지원 등입니다. 시는 협약을 계기로 관내 기업의 특허, 디자인, 상표 등 산업재산권 출원 및 기술 분쟁 해결을 지원하고 관내 기업의 기술 보호 강화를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시는 현재 중소기업 지원센터를 통해 기업과 전문가를 매칭해 기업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기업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이번 협약을 바탕으로 산업재산권 분야 지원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